안녕하세요. 토토분석입니다. 프로토 백사십칠 회차 일요일 오늘 썸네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팔 점 이 배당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들어오시는 분도 감사합니다. 클릭해 주셔서. 그리고 항상 재방문해 주신 분도 감사드립니다. 이 관련해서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어제 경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저는 프렌이 좋아 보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프렌은 이 점수 핸디캡 기준점이라는 것까지 같이 받아가기 때문에 저는 좋아 보여서 이렇게 네 폴더 승부 베팅했습니다. 이 저는 평균적으로 프로토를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베팅하는데 이, 이, 이 정도면 제 기준으로 많이 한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베팅했고요. 그런데 좀 올라가를 했죠. 그런데 이렇게 네 폴더 하고 언더 이제 저득점이 더 날 거라 봐서 언더 네 폴더 했습니다. 이 근데 예상과 다르게 결-, 결과가 다 나왔는데 언더는 이 뒷발로 하나 얻어 걸릴 뻔했는데 이렇게 낙점이 다 됐죠. 이 스크대 모비스는 한 골 오버했습니다. 뭐 관련 그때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하면 마지막 모비스 이제 십, 십몇 초 남은 상황에서 사 쿼터 모비스, 모비스 마지막 공격에서 이제 실패합니다. 그때 원희가 리바운드 잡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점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압수 타임으로 끝날 타이밍인데 여기서 박무빈이가 손을 딱 치켜 올리면서 원희 공을 스틸합니다. 그럼 프림에게 패스하고 결국 오버가 발생하더군요. 이렇게 행운으로 뭐 적중할 뻔했는데 낙첨됐죠. 자, 오늘 이제 경기, 어제 발생한 경기를 이제 하나씩 풀어볼 텐데, 이 왜냐면 어제 경기했던 팀들이 오늘 back-to-back으로 이렇게 일정이 있습니다. 체크해봐야겠죠. 먼저 가스대 엘지. 아, 이게 저는 패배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 패배할 줄 몰랐죠. 가스가 사 쿼터에 뭐 어마어마한 슛 성공률로 역전을 해버리고 이겼습니다. 제가 전날 블로그에 남긴 글입니다. 캡처했는데 전날 블로그 본, 본, 글 보면은 엘지는 한 달 동안 정말 바쁜 일정을 소화했거든요. 그래서 바쁜 일정 속에 한 달 만에 오십, 오 일 만에 휴식 기간을 가졌는데 저는 이 부분이 독이 될 거라 보고 물음표를 했습니다. 그 좋지 않을 거라고 봤거든요. 뭐 결국은 구탕 빼고 나머지 선수 다 슛 감각이 안 좋았죠. 하물며 골밑을 던지는 마레이까지 골밑에서 이 정도의 슛 감각은 뭐 말도 못한 상황이죠. 골밑 슛인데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기록해야 됩니다. 마레이 정도면은. 그리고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삼 점 슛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나쁘지 않았는데 구탕에 삼 점 두 방, 그리고 마레이 이것도 버저 삼 점을 빼면 뭐 형편없습니다. 삼 점 성공률은 전체적으로 안 좋았죠. 구탕 빼고. 그리고 이재도 슛 컨디션이 정말 안 좋았는데 빨리 제외하고 이 구탕으로 대체해가지고 구탕을 더 오래 뛰게 했다면 어땠을까? 뭐 하지만 그래도 가스의 슛 컨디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뭐 결과는 가스가 이게 프레 가스가 승리를 못해도 가스 프레는 했을 거라 봅니다. 가스의 슛 성공률인데 이 점 슛 오십팔 점 일 퍼센트, 삼 점 슛 사십오 점 오 퍼센트 많이 차이 나죠. 뭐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심판 콜 부분도 있는데 이 저는 경기 안에 심판 콜이 존재한다 보고 홈콜이 무조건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홈콜을 당했던 상대팀은 저는 다음 경기에 분명히 보상콜로 돌아온 경우도 저는 많이 봤거든요. 말씀드릴게요. 일 쿼터에 홈콜이 두 번 발생합니다. 이제 가스 공격이었는데 구탕이 수비하면서 손만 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구탕 손을 맞고 나갔다면서 가스가 다시 한번 공격을 하면서 성공했고 이렇게 홈콜 발생했죠. 그리고 이건 결정적인데 엘지 공격 상황에서 이관희가 바스켓 삼 점이 들어갔거든요. 이 보시면 절대 공격자 파울 아닙니다. 이건 공격자 파울이라고 또 홈콜 불어주더군요. 이게 만약에 가, 이관희가 삼 점이 들어갔으면은 일 쿼터부터 십 점 이상 벌어지는 상황이었는데 아마 이 경기 조율 때문에 심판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이제 엘지를 하는데 말씀도 드릴게요. 그 심판권 부분에서 같이 이제 다 어제 경기 정관장 대 삼성, 또 삼성 프레임 추천했죠. 이유는 정관장은 스펠맨 대출 당했지 않습니까? 뭘로 혼자 뛰고 골밑에서는 삼성이 우위다. 프리 추천했죠. 이 어제 경기 정관장 대 삼성 스탯입니다. 이 점 슛 오십이, 오십칠, 삼성도 좋았죠. 자유투 비슷했죠. 자유투는 좀 차이 납니다. 리바운드 비슷했죠. 어시스트 비슷했죠. 스틸 앞섰죠. 삼성이 블록 비슷했죠. 파울도 삼성이 더 작았죠. 속공 여기서 보시면은 일곱 개나 차이, 속공에서 일곱 개나 차이 나는데 패배합니다. 이런 경우는 잘 없죠. 턴오버, 턴오버도 더 작고, 턴오버도 작고, 속공도 더 많이 하면은 속공이 이게 이 점 슛이라 들어갔을 때 일곱 번 더 적중했지 않습니까? 이, 칠, 십사, 십사 점을 더 획득했는데 이렇게 패배할 수는 없죠. 이 결정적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삼 점 성공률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대 십사 점 삼 퍼센트. 나머지 모든 지표에서 앞서도 이 결정적인 부분이 있죠. 이 정관장 던지면 다 들어가더군요. 뭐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설명드렸고, 왜 이렇게 설명드렸냐면 이 창원 엘지 서울 삼성이 오늘 back-to-back으로 경기를 합니다. 이 두 팀이 슛 감각이 정말 안 좋은 두 팀이 대결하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서 정말 여러 번 언급합니다. 스포츠는 사람이 하는 행위입니다. 결국 플레이하는 사람의 컨디션에 따라서 결과는 따릅니다. 이 컨디션이, 보셨지 않습니까? 컨디션이 좋은 팀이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매 경기 컨디션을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일 출, 당일 출전 선수의 컨디션을 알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이거는 내부 관계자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핵심 관계자들. 이런 사람들이 베팅은 불법입니다. 그 일반 베터들은 이런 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일반 베터들은 이제 전날 베팅한 경기의 내용이나 일정 등을 토대로 이제 유추를 해야 됩니다. 자, 유추해 보겠습니다. 엘지는 쿠탕 빼고 마레이까지 모두 다 안 좋았고, 삼 점은, 삼성은 삼 점 성공률 십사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즌 전체적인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인 슛 성공률은 평균을 기록합니다. 삼십삼 점은 삼십 퍼센트대, 사십 퍼센트 잘하는 팀은 사십 퍼센트대 이렇게 기록하는데, 두 팀 모두 두 경기 연속 이렇게 삽질 확률은 낮다고 봐야죠. 특히 삼성 하위권 팀이지만 이 두 경기 연속 삼 점 십사 퍼센트대 기록할까요? 아주 확률이 낮죠. 저는 오늘 이 두 팀이 점수도 좀 들어갈 듯하고 슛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버 추천합니다. 그 심판 콜 부분 아까 언급했죠. 어제 엘지가 원정 가서 가스 홍콜에게 두 번 이렇게 심판콜 당했지 않습니까? 오늘 보상콜 돌아온다고 저는 보거든요. 이 심판콜 부분도 제가 정확하게 보고 제가 또 어떤 부분이 발생했는지 또 말씀드릴게요. 장판 대 소노. 장판은 또 제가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했죠. 이제 점점 이제 조직력이 이제 맞아 들어가니까 구성원이 정말 다 국대, 네 명이 국대 라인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조직력이 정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시, 시즌이 지날수록 성적이 좋아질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결과 이게 제가 이 디비전 때 이렇게 남긴 내용입니다. 좋은 감각도 유지할 듯하고 양팀 점수도 많이 들어갈 듯하고 박빙으로 진행될 듯하다. 장판 불행 오버 추천했는데 이렇게 결과 따라 나왔죠. 자, 디비, 장판은 이렇게 이동 없이 이제 계속 홈에서 좋은 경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창원 엘지 원정을 갔지만 부산에서 창원은 뭐 사십 분 거리입니다. 한 시간도 안 걸린 거리예요. 그냥 그 가깝습니다. 당일치기 그냥 바로 갔다 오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역시 홈에서 이동 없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장판의 슛 감각은 오늘도 좋을 확률이 높다고 보거든요. 소노 보겠습니다. 소노는 십오 일 경기를 기억하면 일, 이, 삼 쿼터 김강선, 김민욱이 깜짝 활약하면서 삼 쿼터 전 초반 십 점 차까지 케이티한테 앞섰습니다.
근데 이 삼 점 오 빵 팀의 한계를 볼 수 있었죠. 어, 이후 계속 삽질하고 김강선, 김민욱은 A급, B, S, A급, S급이 아닙니다. B급이죠. 계속 잘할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그런데 또 김강선은 사 쿼터 종아리 잡고 코트에 나갔죠. 부상이 의심되고, 김민욱도 이제 수비하다 내려올 때 충격으로 목, 목 잡고 둘 다 부상의 의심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소노는 데스가 약하잖아요. 그래서 부상이 어느 정도 있어도 전 출전할 듯 하고요. 김강선, 김민석은 S급, A급이 아닙니다. B급입니다. 이 부상의 여파도 좀 있을 듯 하고, 두 경기 연속 터질 확률도 낮고 이정현도 없고, 소노는 출특제 선수가 이제 없어요. 장판이 그냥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이 장판 마인 갑니다. 오늘 이렇게 프로토 배당판이거든요. 배당판 보시면 흥국생명 제외하고 나머지 모두 홈 정배당인데 다 갈만하고 다 배당도 좋습니다. 이렇게 마헨 마헨을 가면 좋겠, 가서 적중하면 좋겠지만은 어제 또 가스처럼 또 터질 수 있죠. 제 그동안 경험을 봤을 때 이래 다 조, 좋은 경기들이 다 들어올 확률은 상당히 낮고, 그래서 제가 몇 경기 추려봤거든요. 이렇게 추렸습니다. 썸 마헨, 대한항공 마헨, 창원 엘지 서울삼성 오바, 장판 마헨, 이렇게 네 폴더 해서 팔 점 이 배당 이렇게 했습니다. 만 오천 오늘 좀 이제 평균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갖고요. 그리고 항상 이 채널을 제가 설명, 말씀 좀 드릴 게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자도 이제 많이 늘었습니다. 이백사십오 명인데 이 제 기준으로는 정말 많은 겁니다. 예, 찾아주셔서 고맙, 제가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이 종종 이렇게 올리는데 많이 찾아주셔서 고맙고, 조회수도 이제 구독자가 어느 정도 늘었는데 백 명, 백 케이 조회, 백 이상 조회수도 이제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문제는 적중을 해야 되는데, 아, 적중으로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제 좋은 날도 잘 항상 많이 체크하고 있으니까 좀 지켜봐 주십시오. 예, 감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